자, Flutter로 넘어가겠습니다. Flutter는 집안, 아니, 집안, <laughs> 저번 그 코드, 그러니까 Flutter는 저번 코드, 코드 리뷰하고 좀 그 겹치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일단, 음, 왠지 모르겠지만 init는 뒤에 놓고 dispose는 앞에 놨어요.
음.
legacy 코드들이.
음,
왜, 왜지? 어, 이거는, 어, init는 앞에 놓고 추가 코드를 뒤에 놓고 dispose는 그 dispose는 이제 추가 코드를 앞에 놓고 얘를 뒤에 이렇게 놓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게 대부분은 문제가 없는데 어, 이 상속을 만약에 받았을 때, 상속을 많이 받았을 때라든지 그때 이 상속 위에서 어떤 resource를 준비하기 전에 얘가 저- 여기 여기 같은 경우는 접근하면서 오류를 만들 수도 있어요. 심각한 오류를 만들 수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어 상- 뭐 위에 써 그 상속 그 부모 그 클래스에서 이제 그 어떤 resource를 이미 해제했는데 뒤늦게 여기서 사용하면서 예, 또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초기화하고 종료 처리는 순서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legacy 코드 중에서 이 순서가 문제가 돼서 오류가 나는 케이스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어, 순서를 저런 식으로 지켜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null check 이슈가 또 있어요. 그래서 어, 심지어는 얘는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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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되거든요, 일단.
음.
근데 이렇게 해놨더라고.
음.
그래서 얘를 nullable로 선언해 놓고 얘가 null이 아니면, 예? 그리고 비어있지도 않으면 그러면 이제 가져오는 거죠, 문자를. 그리고 전에 보였던 as string도 있고 아주 종합 세트야.
음.
그리고 최종적으로 아니면 null 문자로 디폴트 세팅하는데 그냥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물음표 두 개로 해결할 수 있죠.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코드가 아직도 많이 보이네. 음. 그리고 null check 이슈 또 다음 건데요. <laughs> 이걸 삼항연산자로 이렇게 했더라고요. null일 때와 null이 아닐 때를.
음.
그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아, 이런 코드도 너무 많이 써서, 그러니까 이거는 좀, 좀 뭐랄까, 그 중에서도 나은 편이에요. 이, 여기 화면에 넘어가서 안 가져왔는데 <laughs> if else가 막 중첩되고 막 그런 케이스가 좀 많아요. 그래서 어, 심지어 이제 이거 이 이것 null 문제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if로 끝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예. 근데 busy가 여기 있고, 이거 이거 쌍이잖아요, 이거. 이거 이게 busy 하면은 빙글빙글빙글 바쁜 표시해줬다가 success나 idle이나 이런 게 찍혀야 이게 사라지거든요. 지금 이 legacy 코드가. 이게, 이게 반드시 실행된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 이게. 그렇죠? 음. 그리고 눈에도 이게 무슨 논리로 이렇게 흘러가는지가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최대한 그 if else 블럭은 어, 너무 깊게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딱 two 레벨이 전에도 얘기했듯이 for loop이든 뭐든 two 레벨이 정확한 적당한 것 같아요. if else 뭐 어떤 다, 다음에 if else가 이렇게 한, 한 개만 더 들어가게끔 요 밑에까지 들어간다면은 뭔가 방법이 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니면 요 부분을 전에 얘기한 대로 그냥 그 private로 해서 그 그냥 method로 그 캡슐화, 그 extract, 그러니까 refactoring 그거 있잖아요. extract method로 이렇게 빼내는. 어, 어, 그러면 더 깔끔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코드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busy success 나중에 또 발견되시면 전부 try final로 다 묶어주세요.
네.
네. 저번에 제가 부탁드렸던 것은 이제 busy idle이었는데 어, busy success하고 또 busy fail도 있나?
네.
하여튼 뭐 몇 개 있을 거예요.
네.
예. 음, 요거는 뭐 나중에 한번 코드 좀 봐주세요. 이거 구태여 이게 하나씩 하나씩 봐, 비교해 일단은 굉장히 일차적으로 보여서 좀 그래도 그나마 좀 이해하기 좀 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메일이 빈 칸이면 더 이상 밑에 지원 그 뭐 체크할 필요 없으니까 넘어가고 return을 해버리고, 그리고 그 이메일 그 규칙에 어긋나면은 이제 이게 false가 되거든요.
음.
그러면 또 역시 return해서 더 이상 취급하지 않겠다. 그리고 이게 이제 local 변수로 또 하나 이렇게 그 넣어놨는데 뭐냐면은 이 이름이 valid email이라서 짜증이 나, 사실은. 예, 안 고쳤어, 일단은. 어. 이게 또 이게 local이 아니고 여기 여기저기 연결돼 있어갖고 아, 그것 때문에 다 고치기 싫어서 나중에 한꺼번에 좀 더 코드를 좀 보고 결정하려고요.
음.
아마 걷어낼 수도 있어서.
무슨 얘기, 여기 코드는 뭐냐면은 기존의 그 이메일하고 지금 신규 이- 그 입력한 이메일이 같으면 또 return해서 무시하겠다는 거예요.
네.
근데 valid email이라고 써놨어. 변수명을.
음.
어. 그리고 이제 이 작업을 하면 되죠. 책 서버 그 서버로 backend로 그 이메일 한번 마지막으로 체크해주는. 그러면 아까보다는 어떻게 로직이 흘러가는지 이해하기 쉽겠죠. 이게 to be가 두 개라서 그래서 내가 지금 <laughs> 헷갈렸어. 아, 첫 번째 거는 간단해요.
아,
어, 필요 없는 this도 다 빼버렸고요. 그리고 이 그 null safe 문제가 또 걸려 있고, 그리고 try finally도 마찬가지로 돼 있고, 이거 필요 없는 await예요. 뒤에 뭐 기다릴 필요가 없는 이렇게 그냥 그 파라미터로 받아요. 일단은. 그리고 null이면 return을 하게 합니다. 그냥.
음.
이게 느낌표라는 거는 반드시 저 데이터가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 저 데이터가 안 들어오면 의미가 없어.
네.
네.
어, 여기 오타 났다. 아, 이런. 여튼 그건. 음. 근데 이렇게 앞에서 이 local 변수일 경우 있잖아요. local 변수일 경우 nullable이라고 해도 이렇게 null 체크하고 return을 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느낌표나 물음표를 안 써도 됩니다.
음. 네.
이게 확실하게 이제 null이 아니라는 게 확실해서 컴파일러 자체가 인식을 해요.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이- 이걸 이게 아니라 지금 뭔가 오타가 났어. 요 캠페인 아이디를 그냥 쓰면 돼요, 여기.
네.
음. 이렇게.
음.
음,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뭔가 제가 오타가 났어요. 그래서 지금 그리고 이제 왜 외부 영향 얘기를 꺼냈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 변수 요 변수가 이 method 밖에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얘가 밖에 변수를 속, 그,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의존성 문제가 지금 생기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얘가 굳이 밖에 이 객체를, 자기 객체긴 하지만 자, 그, 그 얘를 참조할 필요가 없는 method거든요. save 유알엘이잖아요. 그러니까 URL, 그 save할 유알엘을 파라미터로 받아도 충분하고 파라미터를 받으면 완전히 격리되잖아요.
음.
외부 세계하고. 그렇죠? 그럼 밖에 저런 속성이 있는지 없는지, 나중에 그게 바뀌든지 안 바뀌든지, 걔가 뭐 어떤 다른 뭐 변화가 있든지 말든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 method는 그냥 파라미터로 미- 맨 밑에 있는 것처럼 파라미터로 받으면은 어 조금 더 깔끔한 코드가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가이드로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